독수리가 낮게 난다고 해서 닭은 아닙니다. 정의당은 대한민국 대표 진보 정당입니다. 지금 정의당이 좀 낮게 날고 있지만 곧 가장 높이 솟아오르리라고 생각합니다. 정의당 당원 여러분, 세상을 바꾸기 위한 길에 다시 한번 힘을 모아 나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 김윤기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심상정 후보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전남에 발전단지 팔십조 원을 투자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전남은 이미 전력 자립도가 백칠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것이 서울이나 다른 대도시로 가는데 전남이 에너지 식민지도 아니고 이런 방식은 에너지는 필요한 곳에서 생산한다라고 하는 원칙과도 어긋나는 것 같습니다.
이공삼공 년까지 오십 퍼센트 재생에너지가 도달되려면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야 됩니다. 그중에 핵심은 시민의 전 국민적 참여입니다. 지금처럼 시민들이 푼돈 내서 지분을 참여하는 것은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시민들이 주체로 참여할 수 있도록 정부가 적극적인 지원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알앤디 투자도 필요합니다.
에너지 전환은 정의로워야 된다, 이런 원칙에는 동의를 하실 텐데요. 그러면 생산뿐만 아니라 수송이나 소비 과정 또한 그래야 됩니다. 이런 측면에서 지금의 말씀은 진보적이지도 대안적이지도 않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정미 후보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이제 기후위기에 맞서는 나라를 만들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지난 총선 공약 보니까 이런 결심하신 지 얼마 안 되는 모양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인천타워를 추진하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인천타워는 사실 이제 이명박 정부 때 마천루 사업 뭐 이런 것의 일종으로 대표적으로 투기의 욕망을 자극하는 사업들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민주당 국민의힘 후보와 똑같이 이런 공약을 다시 제출하고 굳이 추진하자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말씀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 인천타워 관련해서는 다른 곳에서도 이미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송도의 육팔공구 바다를 매립해서 짓는 개발 과정에는 주민들과 사전 협의가 다 있었습니다. 그 지역을 개발하고 분양하는 과정에 그 개발 계획을 가지고 주민들이 입주하기 시작을 했고 그만큼의 어떤 분양가를 내고 들어왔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애초의 계획을 성실하게 주민들에게 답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약속은 이명박 정부에서 한 약속인데 이걸 이정미 후보가 왜 지켜야 되는지 저는 잘 이해가 안 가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나경원, 오세훈이 이야기했던 백 층 랜드마크나 광주의 오십 미터짜리 랜드마크나 이런 사업과 별로 다를 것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정미 후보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당대표 선거에 출마하셨을 때도 민주당 이중대 비판론에 대해서 이제 비판할 땐 비판해야 하고 개혁에 방해 세력이 있다면 싸워야 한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셨고 민주당과 우리가 할 일은 다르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대표가 되고 난 다음에는 문재인 정부의 유일한 왼쪽 날개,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이끌겠다 이런 말씀들이 또 우리 정의당을 소개하는 뉴스 기사의 메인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이랬습니다. 만약에 후보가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믿을 수 있겠냐. 지금 내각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도 마치 민주당과의 연정이 목표인 것처럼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 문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저는 그 당시에 탄핵연대를 개혁입법연대로 발전시켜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 김윤기 후보님 얘기하신 거 맞습니다. 그 당시에 여러 개의 정당이 함께 박근혜 정부를 탄핵시켰고, 탄핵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삶을 바꿀 수 있는 개혁에 대해서는 힘을 합쳐서 함께 밀고 나가야 된다, 이렇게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 이후에 제가 그러한 개혁입법연대의 골든타임을 놓친 것에 대해서 너무나 안타깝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초기에, 아니,
예, 그거, 그거를 민주당 탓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아니요.
예, 당시에 대표로서, 예, 예, 예.
저는 초기에, 네, 초기에 대표, 대표로서 개혁 입법 연대를 강고하게 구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대표 정치인으로서 이게 판단을 해야 될 문제가 있, 있는 거라는 거죠. 예.
그리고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진보개혁 연대와 관련해서 질문을 드렸었고, 그래서 당원들 사이에서의 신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내각제의 문제나 이후, 이전의 평가의 얘기들을 들어보면 사과한 만큼 분명한 의지를 갖고 있느냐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면 여전히 의심스러운 여지가 남아있는 게 아닌가. 이태원 클라스 아시죠? 거기 주인공이 영업정지를 당할 위기에 처하는데 친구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딱 한 번만 눈 감고 넘어가자. 그랬더니 주인공이 한 번만, 딱 한 번만, 순간은 편하겠지. 그런데 그 한 번들로 사람이 바뀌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의당, 기득권과 맞서 싸우겠다는 매운맛 정의당이 언제 이렇게 순한 맛이 되어버렸습니까? 국민들에게 변화를 이야기했을 때 국민들은 언제부터 정의당 믿지 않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어려운 결정을 할 때 한 번만, 딱 한 번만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기득권 정당의 길을 답습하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정의당부터 변해야 합니다. 정의당의 변화로부터 한국 사회의 위기를 탈출해야 합니다. 김윤기를 지지해 주십시오.